이번 시간에는요, Windows Azure 웹사이트에 대해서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웹 브라우저를 열고요. windowsazure.com 사이트로 접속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worldwideweb.windowsazure.com 항상 여기로 접속하면 되겠죠. 그래서 그 다음에 포탈로 접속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제 Windows Azure 아이디로, 자, Live 아이디로 접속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테스트로 30일 평가판을 만들어 놓은 계정으로 접속을 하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30일 평가판으로 로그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manage.windowsazure.com으로 접속을 하고요. All Items 항목에 보면 현재 저 같은 경우는 제 Azure 웹사이트 계정에 현재 virtual machine 하나, 그 virtual machine에 해당되는 storage 하나가 만들어져 있네요. 현재 저 같은 경우는. 자, 그러면 제가 이번에 살펴볼 내용은요. 요 이제 첫 번째에 올라와 있네요. 웹사이트라는 항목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Windows Azure 웹사이트. 그래서 이제 현재 만들어져 있는 웹사이트를 하나 이제 하나도 없고요. 그래서 이제 Windows Azure 웹사이트를 통해서 이제 새로운 웹사이트를 만들어낼 수 있는데요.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웹사이트를 만들어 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Create a Website 이 링크 버튼을 클릭하셔도 되고, 하단에 있는 New 버튼을 클릭하셔가지고 컴퓨터의 웹사이트에 QuickCreate 또는 Create with Database 또는 From Gallery를 사용해서 웹사이트를 만들어 줄 수 있는데요. Quick Create는 쉽게 말해서 가장 간단한 웹사이트를 만들어내는 방법이고요. 기본 문서 하나를 딱 기본으로 만들어 줍니다. 그 다음에 Create with Database는 하나의 웹사이트 만들 때 실제적으로 웹사이트에서 사용되는 데이터베이스를 SQL Azure와 이제 같이 만들어내는 방법이 Create with Database고요. 여러분들이 사용하는 데이터베이스가 여러분들의 실제 서버가 아니라 Windows에 있는 이제 Windows Azure의 SQL 데이터베이스를 사용하고 싶다. 그럴 때는 Create with Database를 사용을 해주시면 돼요. 물론 Quick Create로 만든 다음에 여러분들이 이제 나중에 추후 따로 SQL 데이터베이스를 연결시켜 주는 방법도 있겠고요. 그걸 한꺼번에 해주는 방법이 Create with Database 방법입니다. 자, 그 다음에 From Gallery라는 방법은요, 여러 가지의 오픈 소스들을 사용해서 여러분들이 이제 한꺼번에 하나의 웹사이트를 만들 때 오픈 소스부터 시작을 하고자 한다는 겁니다. 즉, 이미 만들어진 오픈 소스를 가지고 나는 WordPress를 사용해서 이제 블로그를 만들어주고 싶다. 나는 DotNetNuke를 사용해서 CMS 솔루션을 만들어주고 싶다. 등등등의 여러 가지 오픈 소스를 사용해서 여러분들이 웹사이트의 기본 기반을 먼저 만들어 놓고 시작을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일단은 제일 먼저 Quick Create를 먼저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웹사이트를 이제 웹사이트 만들 때 Quick Create 버튼을 클릭해서 자, 웹사이트를 만들어 주는데요. 자, 웹사이트 만들 때 기본적으로 URL은 이제 subdomain, 2차 도메인을 사용해서 만들어 주는데요. azurewebsite.net이라는 이름의 도메인 앞에 기본적으로 새로운 도메인을 요거 하나 이제 2차 도메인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Azure 웹사이트를 시작을 해줄 수가 있겠고요. 나중에 추후 여러분들이 원하는 여러분들의 도메인을 만들어 주고자 한다. 그럴 때도 이제 그 여러분들이 웹사이트를 업그레이드해서 여러분들만의 도메인으로 이제 탈바꿈을 시켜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웹사이트 이제 URL을 하나 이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냥 제 닉네임 따서 red plus 웹사이트라고 이렇게 이름을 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red plus website azurewebsite.net 이라는 사이트를 만들고요. region은 뭐 이제 여러 개의 지역 중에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위치를 잡아주시면 되겠고요. 저는 East US 그냥 이제 기본값을 선택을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밑에 있는 Create Website 버튼 단추를 클릭해서 웹사이트를 하나 만들면 바로 웹사이트가 하나 이제 이 순간에 만들어준다는 거죠. 그래서 Windows Azure 웹사이트를 통해서 하나의 웹사이트를 만들면 장점이 뭐가 있어요? 바로 수초 내에 하나의 완성된 웹사이트를 가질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이미 하나의 웹사이트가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렇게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Red Plus 웹사이트라는 이름의 웹사이트를 하나 만들었고요. 그래서 얘를 클릭해서 들어가 보면 자, Red Plus 웹사이트에 대한 대시보드로 들어가고요. 자, 하나의 웹사이트가 만들어져 있고 웹사이트를 관리하는 여러 가지 뭐 이제 Web Metrics를 통해서 관리한다든가 Windows Azure SDK를 통해서 관리한다든가 또는 이제 publish를 통해서 웹사이트를 이제 publish 한다든가 아니면 뭐 Git라든가 Team Foundation Server를 사용해서 소스 제어를 버전 제어를 한다든가 등등등의 기능을 구현해 줄 수 있는 기능, 여러 가지 기능을 설명을 해 놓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대시보드로 들어가서 대시보드에 보면 자, 여러 가지 정보들이 있습니다. 뭐 이러한 정보들은 우리가 시간이 날 때마다 해결 이제 살펴보셔야 되는 내용이고요. 자, 여러 가지 정보들이 있는데요. 그러면 처음에 접속했을 때 이렇게 대시보드에 어떠한 CPU라든가 이제 사이트 만들어 놓고 아무도 접속을 안 했기 때문에 CPU라든가 데이터 in, out이라든가 어떤 에러에 대한 정보, 어떤 request 정보가 하나도 노출이 되지 않습니다. 당연한 거죠. 처음 이제 만들었으니까.
자, 그러면 여러분 제가 한번 웹사이트 접속하면 뭐 CPU라든가 데이터 in out 또는 에러 또는 request 정보를 요청하게 해볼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직접 웹브라우저에서 타이핑해도 되겠지만 대시보드 쪽에 보시면 이렇게 site URL이라는 이름의 기능을 사용해서 여기서 접속을 시켜줄 수가 있습니다. 바로 제가 만들어 놓은 웹사이트, 제가 앞에 2차 도메인 뭐로 만들었어요? Red plus website azure website .net, azure website .net 앞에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이름의 이름을 만들어 주시면 돼요. 이미 있는 거는 어쩔 수 없고요. 여러분들이 새로운 이름으로 이제 지정을 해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저는 이렇게 한번 만들어 봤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얘를 클릭해서 들어가 보면 자, 하나의 기본 웹사이트를 하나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this website has been successfully created 라고 이제 한 줄짜리 이제 한 개 페이지짜리 웹사이트가 이렇게 이제 기본적으로 만들어서 제공을 해 준다라는 겁니다. 이렇게요. 그래서 하나의 웹사이트가 이렇게 금방 현재 실시간으로 수초 내에 하나의 웹사이트를 만들어낼 수 있다. 이게 바로 Windows Azure의 장점이라는 겁니다. Windows Azure 웹사이트의 이제 가장 기본적인 장점이라는 거죠. 자, 이렇게 하나의 웹사이트만 만들어 놓고는 뭐 아무런 의미가 없는 웹사이트죠. 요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FTP라든가 Team Foundation 서버라든가 FTP라든가 이러한 FTP라든가 등등등의 정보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요 페이지를 이제 이 만들어진 이 페이지를 여러분들이 원하는 모양으로 꾸며내시면 된다는 겁니다. 맞죠? 이제 그렇게 구현을 해주면 되겠죠. 자, 그러면 뭐 ASP라든가 자, Windows Azure 웹사이트는 여러 개의 기능을 제공을 해주는데요. 그 중에서 ASP라든가 ASP.NET, Node.js 또는 ASP.MVC 또는 PHP 등등등의 여러 개의 웹 언어를 사용해서 여러분들 웹사이트를 꾸며줄 수가 있는데요. 지금은 이제 가장 기본적인 거니까 이제 정적인 HTML 문서로 한 줄짜리 홈페이지로 탈바꿈을 한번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역시 마찬가지로 자, 만들어 놓은 웹사이트에 대해서 접속을 하고자 할 때, 이제 소스를 이제 관리하고자 할 때 여러 가지 방법들을 제공해 준다고 했어요. 그런데 가장 고전적인 방법이면서 가장 많이 사용되는 방법이 바로 FTP를 통해서 웹사이트에다가 파일을 전송하는 방법이겠죠. 자, 그럴 때 이제 FTP hostname이라는 정보가 여기에 노출이 되어 있습니다. 얘를 통해서 FTP에 접속을 해줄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자, 여기 보시면 자, 그럴 때 여기 보시면 Reset Deployment Credential이라는 이름의 버튼을 클릭해서 여러분들이 원격에 접속할 때, 이 FTP로 접속을 할 때 ID 패스워드 정보를 여러분들이 선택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Deployment에 FTP user가 not set으로 되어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위에 보시면 Reset Deployment Credential을 여러분들이 지정을 해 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클릭해서 username 같은 경우는 예를 들면 제가 제 닉네임을 따서 그 다음에 자, MS 공통 패스워드로 자, MS 교육용 패스워드로 제가 입력을 했고요. 자, 그 다음에 자, OK 단추를 클릭해서 자, 웹사이트를 레드 플러스 아이디가 이미 사용 중이니까 현재 아이디를 따라서 가면 되겠죠. 그래서 현재 레드 플러스 웹사이트라고 했으니까 제가 다시요, 레드 플러스 웹사이트. 자, 이렇게 해서 또 뭘 잘못했네요. 타이핑을 미스를 했나 본데요. 자, 됐습니다. 해서 레드 플러스 웹사이트라는 이름의 username을 하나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자, 만들었고요. 자, 그 다음에 deployment에 보면 이제 제가 레드 플러스 웹사이트 backslash 레드 플러스 웹사이트라는 이름의 아이디를 만들었고요. 그거에 대한 패스워드를 제가 어디에서 이제 그 뭐 이제 제가 reset deployment credential에서 한번 만들어서 지정을 해줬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이제 한 줄짜리 홈페이지 이제 이렇게 기본으로 제공해 주는 게 아니라 나는 내가 원하는 뭐 HTML 문서를 만들어서 제공을 해주고 싶다라는 거죠. 제공을 해주고 싶다라는 거죠. 어떤 정보를 사용해서? 요 FTP 정보를 사용해서, FTP 정보를 사용해서. 자, 그러면 제가 정적인 HTML 문서를 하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바탕화면에다가 새로 만들기, 자, 텍스트 문서로 이제 예를 들면 default.html 문서를 하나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얘를 그냥 자, Notepad를 사용해서 그냥 만들어 보는 Windows Azure 웹사이트. 자, 이렇게 자, 기본값으로 정적인 HTML을 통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Windows Azure 웹사이트. 자, 이렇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Windows Azure 웹사이트 입니다. 자, 이렇게 한 줄짜리 홈페이지를 한번 만들었습니다. 자, 요 모양으로 default.htm 또는 html로 요 페이지로 보여주고 싶다라는 거예요. 기본으로. 물론 이거는 정적인 HTML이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요만큼은 타입해 놓은 거는 여러분들이 정적인 HTML로 만들어져 있는 하나의 웹사이트를 구축하고 싶다. 그러면 언제든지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HTML 문서로 꾸며내시면 된다는 거예요. 여러 개 HTML이면 여러 개 HTML로. 저는 이제 default.html 문서 요거 하나만 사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FTP 클라이언트 프로그램인 FileZilla라는 이름의 프로그램을 사용해서 접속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FileZilla FTP 클라이언트 프로그램을 제가 미리 제 컴퓨터에다 미리 설치를 해놨는데요. 거기다가 그걸 통해서, 자, FTP를 통해서 제가 호스트, 원격 서버의 이름은 뭐를 사용해서, 자, 여기에 보시면 FTP host name이라고 있죠. 얘를 통해서 접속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요거는 현재 시점에서 자, FTP host name을 복사를 해서 FTP 클라이언트 프로그램의 호스트에다가 붙여넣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요. 자, 사용자 이름은 자, 이제 제가 새롭게 만들어 놓은 레드플러스 웹사이트라는 이름의 user 이름을 그대로 입력을 해서 여기다가 붙여넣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밀번호는 제가 입력한 비밀번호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본값 포트 번호는 21번 포트가 기본값이니까 기본값을 사용해서 빠른 연결 버튼 눌러서 접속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현재 원격에 만들어 놓은, 좀 전에 몇 분 전에 제가 만들어 놓은 레드플러스 웹사이트 점 Windows 이제 Azure website .net이라는 이름의 사이트에 대해서 접속을 하게 되면 접속을 하게 되는데요. 그러니까 웹사이트 이제 그 FTP root로 접속하니까 log files라는 폴더가 보이고요. 현재 log files에는 아무런 항목이 보여지지 않고요. 사이트라는 폴더가 보입니다. 자, 단어 그대로 사이트란 폴더가 말 그대로 사이트겠죠. 자, 사이트를 더블 클릭해서 제가 들어보니까 www root라는 폴더가 보이네요. 이게 World Wide Web root, 즉 웹사이트의 root가 바로 여기라는 거겠죠. 그래서 제가 여기를 더블 클릭해서 들어가 보고요. 그러면 아하, hosting start.html 문서가 기본적으로 하나가 만들어져 있네요. 하나가 이렇게 만들어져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디폴트 문서를 어디로, default.html 문서를 어디로, 원격 서버로, 즉 Windows Azure 웹사이트로 접속 이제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default.html 문서를 이렇게.
자, 그러면 이제 FTP를 통해서 로컬에 있는 데이터를 원격 서버로 이렇게 전송을 시켜봤어요. 그래서 로컬에 만들어 놓은 소스를 원격 서버로. 물론 이제 hosting start.html 문서는 삭제도 무관하겠죠. 자, 그러면 이제 default.html 문서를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고 나서 다시 현재 페이지를 새로 고침하셔도 되고 사이트 URL을 다시 한번 클릭하셔서 접속을 해도 되고요. 그래서 새로 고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제가 만들어 놓은 default.html 문서가 실행이 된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근데 한글이 깨졌네요. 근데 제가 이제 아스키 코드로 만들어 놔가지고 얘를 연결 프로그램 메모장으로 다시 한번 연 다음에 한글에는 문제 없는데요. 제가 다른 이름으로 저장을 해서 인코딩을 UTF-8로 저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장 덮어쓰기 하도록 하겠습니다. UTF-8로 저장을 했고요. 자, 그 다음에 다시 FTP를 통해서 다시 업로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덮어쓰기를 하도록 할게요. 그래서 원격에 있는 default.html 문서를 다시 덮어쓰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고 나서 다시 웹사이트로 가서 redplus website.azurewebsite.net으로 가서 다시 새로 고침을 해서 읽어보면 Windows Azure 웹사이트, 처음으로 만들어보는 Windows Azure 웹사이트입니다. 이렇게 출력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 문서가 우선순위가 더 높은가 보네요. default.html 문서가 우선순위가 더 높은가 보네요. 근데 여기에는 뭐도 들어있어요? hosting start.html 문서도 들어있다라는 거예요. 원래 처음에 이제 제공해 줬었던 거. 자, 이러한 정보는 default.html 문서가 더 우선순위가 높다라는 거는 당연히 어디에서 여기 사이트에서 관리를 해줄 수가 있겠죠. 그래서 RedPlus 웹사이트에 보면 configure 폴더에 보면 밑에 보면 자, 여기쯤에 있네요. default document가 있네요. 그래서 default.html 문서가 우선순위 제일 높기 때문에 hosting start.html 문서는 우선순위 제일 낮기 때문에 제일 이제 default.html 문서가 먼저 보여지고 얘네들 순서대로 보여진다는 거죠. 여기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default document 기본 문서는 여러분들이 언제든지 추가를 해 줄 수가 있습니다. 어쨌든 제가 처음에는 이렇게 hosting start.html 문서로 기본으로 만들어 줘요. 그러면 그거를 이렇게 그 값을 사용하는 게 아니라 default.html 문서, 즉 여러분들이 만드는 웹페이지로 여러분들 그 이제 Azure 웹사이트를, Windows Azure 웹사이트를 여러분들이 만들어 놓은 여러분들만의 정적인 HTML 문서로 이렇게 탈바꿈 시켜 줄 수가 있습니다. 자, 정적인 HTML로 끝나면 이게 문제 문제 되겠죠. 그래서 대신 요 웹사이트 경우에는 지금 이제 처음으로 테스트한 정적인 웹사이트가 아니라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웬만한 언어, 즉 ASP, ASP.NET, ASP.NET도 web form이 있겠고 MVC가 있겠고 웹페이지가 있겠고 그 다음에 PHP 등등, Node.js 등등등의 여러 개의 기반 언어로 만들어 놓은 거를 다 여기 경로에다가, 즉 FTP로 본다면 여기 경로에다 올려놓는다면, 지금 제가 default.html 문서 올려놨잖아요. default.asp 올려놓으셔도 되고 default.aspx 올려놓으셔도 되고 default.cshtml 올려놓으셔도 되고 default.js 파일 올려놓으셔도 된다라는 겁니다. 이게 바로 Windows 웹사이트라는 거예요. 굉장히 편리하게 사이트를 구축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자, 이거에 대한 모든 정보는 다 어디에서 이제 제가 만들어 놓은 레드 플러스 웹사이트라는 요 이제 경로에 가서 여기서 관리를 해 줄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지금 처음으로 이제 사이트를 만들어 놓고 접속을 하다 보니까 이제 조금 내용이 보여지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사이트를 많이 운영하다 보면 지금은 이제 저 혼자 테스트했기 때문에 이 정도고, 이제 많은 사용자 방문한다면 요거에 대해서 이제 그 항목이 CPU time이라든가 데이터 in out 또는 이제 경우에 따라서 에러가 날 수도 있는 거고요. 몇 번의 요청이 있었는지 그런 정보들이 여기에 노출이 되는 것을 여러분들이 대시보드에서 확인을 해 줄 수가 있습니다. 자, 어쨌든 이렇게 간단하게 수초 내에 하나의 웹사이트를 만들고 그 웹사이트를 기본적으로 만들어져 있는 것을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기존의 웹사이트다. 그것을 이제 FTP와 같은 이제 그 FTP 클라이언트 프로그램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저 같은 경우는 간단하게 default.html 문서를 만들고 웹사이트를 원격으로 웹사이트를 접속을 시켜서 이렇게 보여지는 것까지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일단은 처음으로 만들어 본 웹사이트는 이렇게 azurewebsite.net이라는 URL 앞에 붙는 이제 2차 도메인 가지고 접속을 한번 시도를 해봤고요. 그리고 정적인 HTML 문서를 다뤄봤는데요. 다음에는 클래식 ASP, ASP.NET 등등등의 서버 측 스크립트 언어를 통해서 웹페이지가 보여지는 것을 제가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Azure 웹사이트 기본적으로 웹사이트에서 free 버전으로 Azure 웹사이트는 총 몇 개? 10개, 10개 웹사이트를 무료로 여러분들이 사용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 개의 종류별로 한번 테스트를 해볼 수 있도록 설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처음으로 만들어보는 Windows Azure 웹사이트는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